안녕하세요. 최승윤 작가입니다. 요즘에 연말이어서 대상 수상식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대상을 보다가 갑자기 좀 생각이 난 좀 뚱딴지 같은 <laughs> 제가 알고 있는 일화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요즘에는 제가 뭐 신문을 본 지도 좀 오래됐고 이런 것들이 좀 제재가 있겠죠? 요즘에는 이런 걸 잘 못 본 것 같은데 예전에는 이러한 눈속임 광고라고 해야 되나? 말장난 광고들이 되게 많았어요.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모모에서 대상 수상했다. 모모에서 대상 선정했다. 무엇 무엇 대상이다. 이렇게 되면은 사실 이 세 가지가 뭐든지 간에 우리는 다, 아, 이 사람들이 대상을 수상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런데 그러지 않은 말장난인 경우가 옛날에 되게 많았어요. 어떤 거냐면은 뭐 무슨 상이 있죠? 뭐, 뭐 상이 있는데 대상. 이 대상이 우리가 생각하는 최우수상 위의 대상이 아니라 이 부분에 뭐랄까 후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그냥 뭐 심사가 됐으면은 심사 대상이 된 거예요. 무엇 무엇에서 대상을 수상한 게 아니라 무엇 무엇의 심사 대상이라고 하는, 그러니까 그 대, 그 대상이 된 거예요. 그것만으로 이런 식으로 좀 뭐랄까 양아치스럽게 광고를 하는 회사들이 예전에 꽤 많았어요. 그러니까 되게 작은 데가 아니라 엄청 큰 데들도 제가 알기로는 꽤 있었어요. 그러니까 진짜로 대상을 샀다, 대상을 탔다 하면은 정확하게 대상 수상이라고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물론 진짜 대상인데 이렇게만 모르고 쓰는 분들도 있겠지만, 근데 대부분 그냥 다 알기 때문에, 그러니까 업계 사람들은 알잖아요. 그래서 진짜로 대상을 받으면은 대상 수상이라고 해요. 아니면은 대상 선정도 이건 좀 애매한데, 사실 대상 선정이라는 것도 내가 진짜로 대상을 탔으면은 대상 수상이라고 하지 대상 선정이라고 잘 안 합니다. 그러면 이 대상 선정도 이 밑에 있는 이 대상하고 비슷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심사 대상에 선정이 됐다는 겁니다. <laughs> 되게 웃기죠? 근데 이런 말장난 되게 광고를 많이 했어요. 심사 대상 선정, 심사 대상. 근데 그냥 말로는, 아니면은 진짜로 그 뭐야, 진짜면 이 대를 한자로 씁니다. 한자로 대상 이렇게 쓰는데 그 대상이랑 다르잖아요. 아, 다른가요? 제가 한자를 잘 몰라서. 아무튼 요런 거에 뭐 요즘에는 거의 없겠죠? 없겠지만 이런 거를 봤을 때 좀 잘 알아보고 하셔야 돼요. 아니면은 그런 경우도 있어. 맨 위에다가는 큼지막하게 대상 수상 막 이렇게 해놓고서 밑에는 무슨 대상, 무슨 대상, 무슨 대상 쬐끄맣게 해놨는데 그게 그냥 이런 대상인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. 그 정도는 지금도 아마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. 여러분 광고 같은 거 보시거나 특히 지면 광고 같은 거 보실 때 이런 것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